우리 집 며느리 박미정 삼십오 세입니다. 명문대 나와서 대기업 다니는 누가 봐도 매력적이고 예쁜 아이예요. 큰 키에 시원시원한 마스크를 가졌죠. 하지만 이 아이가 저를 얼마나 무시했는지 아세요? 제가 바로 그 시어머니 김영순입니다. 올해로 예순여덟이 되었어요. 저를 아는 사람들은 제가 가진 진짜 재산이나 배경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합니다. 제가 평생 국민학교 졸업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살았고 시장에서 억척스럽게 흥정하며 살아왔다는 사실만 알죠. 매일 아침 저는 시장에 가서 상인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배추 한 포기, 콩나물 한 봉지 가격을 깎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나 여기 몇 년 단골인데 이번엔 좀 후하게 쳐줘요. 우리 아들 올 건데 좋은 거 먹여야지. 이렇게 말하면 다들 웃으면서 깎아주곤 했어요. 제 검소한 생활 방식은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작은 봉제 공장을 운영할 때부터 몸에 밴 습관입니다. 하지만 그 검소함 뒤에는 부동산 투자와 기업 지분 투자로 일군 막대한 자산이 숨겨져 있죠. 저는 그 사실을 철저히 숨겼습니다. 겉으로는 그저 촌스럽고 평범한 시골 할머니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 박미정에게 제 이런 모습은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미정이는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서 잘 나가는 엘리트였기에 저를 늘 학벌과 지위로 평가했어요. 한 번은 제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미정이가 제 남편, 그러니까 제 아들에게 귓속말 대신 제게도 들리도록 큰 소리로 이야기하더라고요. 미정이는 자신의 친구들과 통화하면서 최신 주식 정보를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걸 듣고 농담 삼아 한마디 거들자 바로 저에게 날카로운 말을 던졌습니다. 어머니, 그런 건 그냥 듣고만 계세요. 국민학교 졸업한 분이 뭘 아시겠어요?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건 저희 같은 젊은 사람들이 훨씬 잘 알죠. 미정이의 말투는 고압적이었습니다. 저는 손에 묻은 거품을 닦으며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제가 평생 억척스럽게 벌어놓은 돈으로 미정이와 제 아들이 지금 이 좋은 집에서 편하게 살고 있다는 사실을 미정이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이 집의 학벌과 배경을 가져다 준 고귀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주말 가족 식사 자리에서도 미정이의 무시는 계속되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의 직장 상사 이야기, 복잡한 경제 용어들을 늘어놓으며 저를 대화에서 완전히 배제했어요. 제가 혹시라도 무식한 질문을 던져서 자신의 체면을 깎을까봐 걱정하는 눈치였습니다. 제가 조용히 밥을 먹고 있는데 미정이는 어머니는 그냥 맛있는 거나 많이 드세요. 저희 이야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라며 저를 공개적으로 무시했습니다. 제 아들은 미정이의 기분을 맞추느라 제게는 별다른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날도 묵묵히 밥만 먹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은 고요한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참고 넘기는 듯 보였지만 제 눈빛 속에는 아주 단단한 복선이 깔려 있었습니다. 그래, 내가 나를 무시하는 그 학벌과 지위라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 내가 너에게 뼈저리게 가르쳐주마. 저는 봉제 공장을 운영하며 또 복잡한 기업 지분 투자를 하며 수많은 강자들을 상대해 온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어린 며느리의 교만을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미정이의 행동 하나하나를 조용히 관찰하며 다음 단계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검소한 겉모습은 저의 진짜 권력을 숨기기 위한 완벽한 위장술이었으니까요. 집에 돌아온 후에도 미정이는 남편에게 저의 흉을 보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방으로 들어갔지만 미정이의 목소리가 복도를 타고 흘러들어왔습니다. 당신도 답답하지 않아? 어머니, 촌스러운 말투 좀 어떻게 해봐. 시장에서 쓰는 말투를 집에서도 쓰니까 너무 격이 떨어져 보이잖아. 내 친구들 앞에서 혹시라도 그런 말 할까봐. 내가 얼마나 신경 쓰이는지 알아? 미정이는 제가 물려준 이 집에서 제가 가진 돈으로 편하게 살면서 저의 태도와 말투를 문제 삼고 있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속으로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촌스러움이 재산이 되고 촌스러움이 권력이 되는 세상도 있다는 것을 이 아이는 영원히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 아들마저도 어머니, 미정이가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래요. 이해 좀 해주세요라며 미정이 편을 드는 모습에 저는 더욱 단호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친정 식구들에게도 저를 거리낌 없이 조롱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미정이가 통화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리 시어머니는 국민학교 졸업자라서 솔직히 대화가 안 통해요. 맨날 옛날 이야기나 하면서 라떼는 말이야만 반복하니까 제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미정이는 깔깔거리며 웃었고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며 심장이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가진 학벌과 배경을 타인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흉기로 쓰고 있었습니다. 그 자부심이 결국 미정이 자신을 망가뜨릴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저는 미정이의 과도한 자존심과 타인에 대한 경멸이라는 성격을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조용히 복수의 다짐을 했습니다. 미정아, 내가 가진 학벌이 내 전부가 아니란다. 진짜 권력은 조용히 숨어 있는 법이야. 내가 가진 그 허영심과 교만을 내가 산산조각 내주마. 저는 그럴수록 겉으로는 더 나이 들고 어수룩한 척 행동했습니다. 미정이가 저를 더욱 쉽게 무시하고 방심하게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침 그때 미정이가 직장에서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야근이 잦아지고 상사와의 불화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의 높은 스펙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대우받지 못하고 있다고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결국 미정이는 더 나은 조건과 지위를 찾겠다며 이직을 결심하는 복선을 보였습니다. 당신, 나 이번에 훨씬 더 좋은 회사로 옮길 거야. 내 스펙이면 충분해. 미정이가 이렇게 말하며 자신만만해 할 때 저는 드디어 때가 왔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래, 내가 이직하는 그곳이 바로 내 교만을 꺾을 나의 무대가 될 것이다. 저는 조용히 제가 지분을 가진 회사들을 검토하며 미정이가 지원할 만한 곳을 물색했습니다. 평화롭던 가족 모임은 미정이의 폭언으로 인해 순식간에 살얼음판으로 변했습니다. 주말 저녁 식사 후 거실에서 아들이 요즘 경제 상황과 정부의 새로운 정책에 대해 걱정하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는 평소 주식이나 기업 운영에 대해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기에 조심스럽게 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내가 보기엔 지금이 오히려 지분을 늘릴 기회야. 시장의 흐름은 잠시 흔들리는 것처럼 보여도 기업의 가치는 변하지 않거든. 저는 봉제 공장부터 시작해 수많은 투자를 성공시켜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미정이는 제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차갑게 제 말을 끊었습니다.
미정이는 코웃음을 치더니 어머니, 죄송한데 지금 그 이야기는 지나간 시대의 방식이에요. 요즘은 기술주나 혁신 기업에 투자해야지 옛날 방식으로는 안 돼요. 미정이는 저를 가르치려는 듯한 태도를 취했습니다. 그러더니 급기야 선을 넘는 폭언을 쏟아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 잘 들으세요. 할머니는 모르면 잠자코 계세요. 괜히 잘못된 정보로 이야기 꺼내서 저희한테 폐 끼치지 말고요. 요즘 주식 앱도 다룰 줄 모르시잖아요. 미정이는 저를 할머니라고 칭하며 나이와 무지함을 동시에 조롱했습니다. 할머니는 손주가 부르는 호칭인데 며느리가 저를 공개적으로 그렇게 불렀다는 사실은 저에 대한 존중이 털끝만큼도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순간 집안 분위기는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제 아들조차 미정이의 태도에 놀랐는지 미정아, 그건 너무한 말 아니야? 어머니에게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라며 당황한 목소리로 미정이를 말렸습니다. 하지만 미정이는 오히려 당당했습니다. 제가 뭐요? 솔직하게 말했을 뿐이에요. 아는 척하는 게 더 문제 아닌가요? 저희 걱정해서 그런 거예요. 미정이는 자신의 학벌과 지위가 준 오만함으로 자신이 절대 틀릴 리 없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미정이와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그저 물 한 모금을 마시고 고개를 끄덕이며 상황을 종료시켰습니다. 하지만 제 표정은 더 이상 무시당하는 시어머니의 표정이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는 냉정한 계산이 끝나고 있었습니다. 내가 나에게 던진 그 모든 모욕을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내 자존심과 커리어로 되돌려주마. 저는 그날 이후로 미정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미정이는 이 사건을 계기로 저를 더 대놓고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정이는 저를 이젠 없는 사람 취급하는 듯 했습니다. 미정이가 이직 준비에 몰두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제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음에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미정이는 지난번 가족 모임에서의 충돌 이후 저를 더욱 무시하며 새로운 직장 면접 준비에만 몰두했습니다. 방에 틀어박혀 밤늦게까지 이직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다듬고 명문대 졸업장과 화려한 경력이 적힌 이력서를 수없이 읽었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내 능력에 맞는 대우를 해주는 곳으로 갈 거야. 내 학벌과 경력이면 충분해. 미정이는 남편에게도 이번에 더 좋은 회사로 간다며 자신의 자신감을 자랑했어요. 저는 겉으로는 그래, 힘내라고 말하며 미정이를 응원하는 척했지만 이미 미정이가 지원할 가장 유력한 회사를 알고 있었습니다. 미정이는 제가 이 회사의 핵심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외이사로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꿈에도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드디어 미정이의 면접 당일이 밝았습니다. 미정이는 아침부터 평소보다 더 신경 쓴 옷차림을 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현관 앞에서 미정이는 저를 힐끗 보더니 어머니, 저 오늘 중요한 면접이라 늦을 거예요. 저녁 식사는 알아서 하세요라고 퉁명스럽게 말하고는 나갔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곧 더 높은 지위와 권력을 얻게 될 것이라는 오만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젠 어머니 같은 사람과는 급이 달라질 거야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미정이가 도착한 면접장은 제가 투자한 회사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크고 전망이 좋은 곳이었습니다. 미정이는 최고층 빌딩의 면접실 앞에 서서 마지막으로 옷매무새를 다듬었습니다. 문을 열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들어선 미정이는 준비된 답변과 당당한 태도로 면접관들을 압도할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미정이는 면접실 안의 면접관들을 확인하고 숨을 멈췄습니다. 면접관들의 명패를 하나하나 확인하던 미정이는 가장 중앙에 사외이사 명패 아래 적힌 이름을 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곳에는 다름 아닌 저 김영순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미정이는 저의 촌스러운 겉모습 뒤에 숨겨진 진짜 권력의 실체를 마주한 것입니다. 제 얼굴은 미정이에게 가장 뜻밖의 가장 충격적인 그림이었을 겁니다. 저는 이미 미정이가 들어오기 전부터 그 자리에 앉아 미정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면접관 중 한 명, 그것도 사외이사로 가장 중앙에 앉아 있는 저를 본 미정이는 충격으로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미정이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하게 질렸고 그 눈빛에는 공포와 배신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평생 무시하고 조롱했던 국민학교 졸업생 시어머니가 사실은 자신이 넘보려 했던 이 대기업의 핵심 권력층이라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더욱더 미정이를 충격에 빠뜨린 것은 주변 임원들의 태도였습니다. 상무와 전무급 되는 임원들이 제게 깍듯이 허리를 숙이며 대했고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을 제게 묻는 분위기였습니다. 이사님, 이 지원자의 경력 분석에 대해 이사님의 의견은 어떠신지요? 임원들은 저를 이사님이라고 칭하며 극도의 존중을 표했습니다. 미정이는 그제야 제가 그저 봉제 공장 좀 하다만 평범한 할머니가 아니라 이 회사의 가장 큰 지분을 가진 주요 투자자이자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권력의 실세라는 것을 깨달았을 겁니다. 저는 미정이를 향해 아는 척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공식적인 면접관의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제 앞에 놓인 미정이의 이력서를 들여다보며 저는 차가운 목소리로 첫 질문을 던졌습니다. 박미정 씨, 이력서에 명시된 전 직장과의 이직 사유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희는 협업 능력 부족이라는 우려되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해명하시겠어요? 제가 질문을 던지자 미정이는 자신감 넘치던 태도는 온데간데없고 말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은 미정이가 가진 모든 자존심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장 자랑스러워했던 학벌과 경력이 자신이 가장 무시했던 시어머니의 권력 앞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은 것입니다. 숨겨왔던 저의 권력의 실체가 미정이를 짓눌렀습니다. 저는 속으로 미정아, 이제야 진짜 세상의 무게를 깨닫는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이 면접을 통과하든 탈락하든 이미 저에게 가장 굴욕적인 패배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면접은 미정이를 향한 냉혹한 심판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미정이를 사적으로 아는 시어머니가 아닌 회사의 이익을 대변하는 사외이사의 입장에서 아주 집요하고 날카롭게 미정이를 공격했습니다. 저는 미정이가 평소 저에게 보였던 교만함과 무시를 그대로 투영하여 미정이의 약점을 후벼 팠습니다. 박미정 씨는 이력서 상의 능력은 탁월해 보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동료에 대한 존중과 협업을 위한 인성입니다. 전 직장에서는 박미정 씨의 태도 문제로 팀 내 불화가 잦았다고 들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당시 동료들의 평가를 어떻게 수용하시겠어요? 제 질문은 미정이가 저에게 했던 모든 무례한 언행을 그대로 커리어의 약점으로 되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미정이는 변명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고 땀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임원들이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는 가운데 저는 최종 평가를 내렸습니다. 저의 의견으로는 박미정 씨는 개인의 능력은 충분하나 저희 회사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협업 태도와 인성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인재라도 함께 일하는 동료들을 존중하지 못한다면 조직에 독이 될 뿐입니다. 저희 회사의 인재상과는 맞지 않습니다. 제 이 한마디는 곧 최종 탈락 선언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임원들은 제 의견에 이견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정이는 제 앞에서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눈에는 참을 수 없는 굴욕감과 눈물이 글썽거렸습니다. 명문대 학벌과 대기업 경력을 자신의 방패로 삼았던 미정이는 그 방패가 가장 무시했던 시어머니에 의해 산산조각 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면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미정이는 충격으로 며칠 동안 방에서 나오지 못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무시했던 시어머니가 사실은 자신이 넘볼 수 없는 권력을 가졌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실감했습니다. 미정이가 가진 모든 오만함이 첫 번째 참교육으로 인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저는 조용히 미정이가 스스로 무너지기를 기다렸습니다. 며칠간 방에 틀어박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던 미정이는 마침내 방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미정이는 저를 찾아와 주방 한가운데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미정이의 눈은 퉁퉁 부어 있었고 얼굴에는 진심 어린 후회와 반성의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가 어머니를 너무 무시했습니다. 학벌과 배경이 전부인 줄 알았던 저의 교만함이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다시는 어머니를 비롯해 누구에게도 그런 태도를 보이지 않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미정이는 흐느끼며 사과했습니다. 저는 미정이의 사과를 차갑지만 담담하게 받아주었습니다. 미정아, 내가 무릎 꿇는다고 내 마음속 상처가 당장 아물진 않는다. 하지만 내 진심은 알겠다. 겸손하게 세상을 다시 배워라. 저는 더 이상 미정이를 다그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저희 집안은 겉으로는 평온을 되찾는 듯 보였습니다. 미정이는 저를 대하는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먼저 다가와 말을 걸었고 제가 하는 말에도 귀를 기울이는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정이는 큰 회사 면접에서 탈락한 충격으로 자신감을 잃었지만 결국 새로운 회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어렵게 다시 면접을 보고 예전 직장보다 규모가 훨씬 작은 회사에 재취업했습니다. 미정이는 저에게 어머니, 이번 회사는 규모가 작지만 제가 밑바닥부터 다시 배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할게요라고 말하며 안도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이제 저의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는 겉으로는 그래, 이제 내가 스스로 깨달았으니 잘 될 거다라고 격려했지만 속으로는 다른 계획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미정이가 재취업한 그 작은 회사는 사실 제가 오래전부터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 지분을 넣어 키운 회사였습니다. 그 회사의 대표는 제가 가장 신뢰하는 오랜 사업 파트너였고 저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우연히 새 직장을 찾았다고 생각했지만 그 우연조차 저의 치밀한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미정이는 저의 권력이 미치는 범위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고 깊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미정이가 잠시 안도하는 그 순간 저는 두 번째 참교육의 무대를 완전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미정이가 새로운 회사에 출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저는 그 회사의 대표로부터 직접 전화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사님, 이사님의 며느리이신 박미정 씨가 저희 회사에 입사했습니다. 이사님께서 특별히 당부하신 대로 제가 교육과정에 최대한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는 제 지시를 충실히 이행하고 있음을 보고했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새로운 기회를 잡았다고 기뻐하고 있을 테지만 사실은 저의 영향권 안에서 더 혹독한 훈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저는 수화기를 내려놓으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미정아. 이번엔 제대로 가르쳐야지. 저의 목표는 단순히 미정이를 꺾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미정이가 가진 뿌리 깊은 교만함과 타인을 무시하는 습관을 완전히 고쳐서 진정한 인격체로 성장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미정이가 입사한 이 작은 회사는 제가 직접 인사와 프로젝트 평가에 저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구조를 대표와 미리 합의해 놓았습니다.
며느리는 회사 생활을 시작하자마자 혹독한 시련에 직면했습니다. 미정이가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를 내고 밤늦게까지 일해도 모든 프로젝트에서 능력은 뛰어나지만 팀원과의 소통 방식에 문제가 있다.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는 태도가 부족하다는 부정적인 평가가 돌아왔습니다. 미정이는 왜 나는 이 작은 회사에서도 인정을 못 받지? 라며 깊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미정이는 자신이 무시했던 협업 태도와 인성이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커리어와 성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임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미정이는 두 번의 큰 충격과 반복되는 좌절을 겪으면서 마침내 본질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학벌과 경력을 내세우지 않았고 동료들에게 진심으로 겸손하게 도움을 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타인의 의견을 진심으로 경청하는 자세를 갖게 되었습니다. 며느리가 교만을 버리고 진정한 겸손을 배운 것을 확인했을 때 저는 비로소 만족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며느리는 성숙한 인격체로 변하며 가정의 평화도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은 시어머니 김영순의 치밀하고 냉정한 계획이었다는 사실은 저와 이 이야기를 듣는 시청자들에게 소름 끼치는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권력이란 겉으로 드러나는 학벌이나 지위에 있지 않고 오랜 경험과 깊은 통찰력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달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타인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눈앞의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무시하는 오만함은 결국 자신의 가장 중요한 것을 무너뜨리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다는 교훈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겸손과 존중이야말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가장 강력하고 변하지 않는 힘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